안녕하십니까. 지금 엔젤스파이팅 7회 그 계체량을 마치고 지금 이제 약간 휴식을 취했다가 임준수 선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임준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임준수 선수 오늘 컨디션 어떠세요?
예, 어저께 잠도 잘 잤고요.
네.
뭐 제일 중요한 또 배변도 잘했고요. <laughs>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laughs> 예. 뭐랄까 그냥 지난 얘기 좀 하시죠.
예, 예.
지난 대회 정말 진짜 저는 드디어 챔피언 되시는구나 하고서 밑에서 이렇게 기쁘게 보다가 너무 막 아쉬워서 다른 기자들도 막 탄식을 했어요.
예, 예.
저번 대회에 대해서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뭐 우선 저번 시합에 이제 진 거는 진 거고요.
네네.
그러니까 그때도 물론 이제 훈련도 잘했는데 워낙에 제가 이제 그라운드가 취약점이다 보니까 이제 좀 뭐 요새 이제 어떻게 보면 armbar를 이제 걸리는 선수들이 많이 없다고 하는데 제가 그날 이제 armbar로 져서 뭐 주위에서도 많이 이제 혼도 나고 저희 이제 엔젤스파이팅 저희 회사에도 혼이 많이 났는데 그 이후로 이제 제가 이제 grappling 훈련도 열심히 했고 뭐 열심히 했다는 표현이 좀 뭐하지만 뭐 지금 당장 이 나이에 배워서 막 이렇게 막 뭐 당장 뭐 실력이 늘어나는 건 아니지만 거기에 대한 이제 방어법이라든가 이런 거를 좀 많이 배웠고요.
예.
항상 제가 또 이제 좋아하는 타격 훈련을 항상 하고 있었고, 그러니까 요번 시합도 무조건 이제 타격으로 훈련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때는 이제 시합 끝나고 나서는 저도 아, 내가 이렇게 약한 선수였구나. 나는 약간 좀 이게 좀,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슬럼프? 라는 그런 게 좀 빠져갖고요. 뭐 이제 술도 먹고 많이 놀다 보고 하다 보니까 또 운동이 또 하고 싶더라고요.
아유.
스파링도 하고 싶고, 뭐 복싱도 하고 싶고, 뭐 하고 싶어서. 그러면서 이제 그때 어떻게 이제 팀마초에서 이제 훈련을 같이 하자라고 해서 양혜준 선수가 먼저 연락이 한번 왔었고요. 그러니까 양동희 선수가 같이 훈련 한번 하고 싶다고 해서 제가 이제 같이 이제 훈련을 했죠.
예. 오.
하면서 이제 선수들 실력 자체가 너무 좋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제가 이제 돈을 내고 복싱장을 다니고 혼자서 이렇게 훈련하다 다녔었거든요.
네네.
근데 제가 이번 팀 훈련을 처음 해보고 했는데 뭐 물론 선수 자체가 너무 잘하니까 이제 뭐 제가 이제 배울 점도 많지만 일단 멘탈적인 부분이라든가 뭐 훈련 내용 자체라든가 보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팀 훈련을 했었으면 내가 지금 진짜로 많이 좀 성장이 많이 됐을 텐데 왜 지금까지 내가 혼자 운동했을까?
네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요번에 훈련을 진짜 많이 했습니다. 그 스파링도 저는 헤비급이라서 스파링 상대가 많이 없었어요. 원래는 항상 시합 전에 스파링을 많이 못하고 나갔었는데 요번에는 뭐 원 없이 월화수목금 그러니까 빠짐없이 운동 나갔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오.
월화수목금 훈련 열심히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제가 아까 사전에 잠깐 뭐 방황을 하셨다고 그러는데 몸이 방황하신 몸이 아니거든요. 제가 보기에. 네.
그렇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술도 좋아해서 이제 술도 좀 자주 먹는 편이었는데 요번에는 이 시합을 준비하면서 제가 지금 술을 언제 마신지 모를 정도로 진짜 좀 준비 훈련 열심히 했고요.
네네. 네. 오. 예.
그리고 뭐 양혜준 선수나 양동희 선수나 뭐 이명규 선수, 우리 또 김장용 감독부터 해서 팀 맞춤 선수들이 워낙에 많이 도와줬어요.
그 동생 때문에 제가 이번에 진짜 훈련 진짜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뭐랄까 아까도 계체를 할 때도 뵀는데 되게 좀 뭐랄까 기분이 좀 좋으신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 아, 네.
훈련을 했다라는 성취감도 좀 있으신 것 같고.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번은 다른 때보다는 좀 더욱 더 자신이 있어 보이는데 상대 선수 어떠세요?
네.
딱 판단하시기에.
상대 선수를 영상을 제가 이제 그 전부터 이제 영상을 왔었었는데 제가 좀 미리 보고 파악을 해서 했으면 좋겠지만 저도 미리 보면 좀 긴장이 되더라고요. 제가 제 스타일상 보면. 그래갖고 어저께 제가 이제 영상을 봤고요.
예.
뭐 어제 하루 본 걸로 뭘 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뭐 제가 또 프로 선수로서 그만큼 많은 경험도 있고 그 정도 신체조건에 그 정도 크에 있는 선수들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어저께 봤는데 타격, 아까 복싱 스타일로 상대방 밀어붙이는 스타일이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제가 지금 준비한 내용은
오. 예.
뭐 로우킥도 로우 킥이고 그 다음에 주먹은 제가 자신 있는 거니까 당연히 해야 될 것이고요.
오. 예. 그럼요. 예.
그러니까 grappling 제가 방어도 많이 했으니까요. 상대방이 grappling 방어 오면 제가 꼭 안 넘어지고 꼭 서서 재밌는 경기 좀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보면은 이제 아까 방금 말씀하셨지만 상대 선수가 타격이라고 하셨는데 그러면 또 우리 임준수 선수 타격엔 또 일가견이 있으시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조금 있죠.
<laughs> 그러면 내일 또 어떻게 보면 좀 화끈한 그림이 또 나올 수도 있겠네요, 또.
화끈한 그림이 나오는 경기를 제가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이게 헤비급이라는 게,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는 시합장을 막상 올라가게 되면 제가 그러니까 뭐 연습 때 했던 내용대로 하면 좋겠지만 그게 선수가 마음대로 되진 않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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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러니까 세컨들이 뭘 해, 뭘 해 했을 때 제가 생각이 너무 많았었어요.
예. 예.
그 전에는. 근데 내일은 또 이제 그런 모습보다 뭐 새로운 체육관 가서 새롭게 또 훈련했으니까요. 또 새로운 모습으로 한번 또 타이틀 한번 일었었으니까요.
네.
제가 타이틀 또 다시 뜨는 기념으로 해서 한번 내일 한번 색다른 모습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 임준수 선수 좀 기대해도 됩니까? <laughs> 네네.
하이브리드까지는 아닌 것 같고요. 약간 이제 슈퍼 코리안 베어로 <laughs>
<laughs> 그러니까 몸이 좀 더 탄탄해지신 것 같고.
몸은 이제 태닝을 해서 좀 탄탄해 보이는 것 같아요.
태닝 효과.
<laughs>
<laughs> 제가 속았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이제 뭐 겸손하게 이제 태닝해서 하셨다고 하지만 그래도 아까 보니까 예, 진짜 말 그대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아, 성취감 있는 훈련, 마음에 드는 훈련, 정말 재밌게.
예, 예. 예.
아까 일주일 동안 계속 하셨다 그랬잖아요.
예. 운동 끝나면은 진짜로 뭐 다들 지쳐갖고 뭐 양동규 선수도 그렇고 저희 스파링 하면은 진짜로 막 지칠 정도로 훈련해갖고요.
예.
그러니까 제가 아까 항상 개인 혼자 훈련하다 보니까 저를 지치게 해줄 사람들이 없었어요.
예.
막 더해 더해 막 더 나가야 되는데 그게 없었었는데 요번에는 뭐 양혜인 선수나 저는 양혜인 선수한테 눈치 보여요.
아. 예.
제가 아파서 훈련 좀 쉬고 싶어도 하도 먼저 연락이 와 있거든요. 형님 오늘 오시죠. 그래 갈게.
형 오늘 허리가 좀 아픈데. 그러니까 너무 눈치가 보이니까 그러니까 아프도 나가야 돼요.
예, 예.
그래서 가서 뭐 또 훈련도 같이 해준다고 해서 이번에 우리 동생들 팀 맞춰 우리 양혜진 선수 도움이 너무 많이 큽니다.
오. 예, 예. 아, 네.
우리 김태경 코치부터 해서
어. 예. 야, 이번엔 뭐 타이틀 제가 봤을 때 뭐 이렇게 섣부르게 얘기하면 안 되지만 그래도 이 정도 결기와 이제 운동이면은 타이틀 충분히 가져오실 거라고 좀 믿습니다.
예. 예, 꼭 따고 싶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희 엔젤스파이팅 저희 대표님께서 크게 또 바라는 거예요.
네. 음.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 훈련 열심히 하셨고 마지막으로 좀 이제 해주고 싶은 말씀, 이 영상 보는 팬들 분들한테.
아, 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나이도 있고 이제 뭐 많이 늙어가는 그런 파이터지만 뭐 1세대부터 지금까지 이제 활동하고 있고요.
예.
중간에 뭐 좀 이렇게 뭐 개인 뭐 사정상 뭐 쉬는 기간도 있었지만 뭐 저를 많이 뭐 응원해주는 팬들은 많이 없다고 제가 생각은 드는데 그래도 저를 기억해 주시는 분들이 하나하나 저한테 뭐 인스타나 페이스북에 저는 그 댓글 같은 게 너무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아유.
제가 뭐 사진 올렸을 때 뭐 응원합니다, 뭐 화이팅, 내일 시합 잘하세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은 제가 자기 전에 항상 보거든요. 그 제가 다 댓글 남겨드리고 그런 모습들 하나하나 보면 제가 너무 지금 이 나이에 제가 이 운동을 하면서 그런 분들한테 그런 이야기들을 듣고 제가 힘이 난다는 게 지금 이 샵장에 와서도 너무 그런 게 기분이 너무 좋아요.
음. 음.
그런 분들이 저한테 응원의 메시지 같은 거. 그러니까 저 임준수 아직 저도 한 40대까지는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하니까 뭐 한국의 헤비급 임준수 딱 각인될 수 있는 선수가 되도록 더 분발하겠습니다.
음. 음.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는 아까 그 말이 참 인상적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를 지치게 할 선수와 친구들이 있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열심히 했다.
아, 예, 예, 예.
예. 아무튼 내일 또 좋은 결과 기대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네.
<laughs>